Go go!
갑시다.
갑시다! 노멀 모드.
일단 노멀 모드. 아, 이거 옛날 오락실 게임 같은 그거네.
어, 맞아요.
아, 이런 거 되게 재밌어요.
이거 한번 해볼까요?
그래요?
Go!
그래요? <laughs>
나래씨?
이걸 맞췄다고? 어떻게 맞췄어? 와, 대박.
아, 진짜 웃겨.
미쳤다. 미쳤어.
다시 go go. 아, 뽑아야지 그거.
이건 해야지.
나 저 새끼 찾았다, 누군지. 나래씨? 얘다!
<laughs>
아, 이거구나.
아! 아, 피했는데. 피했는데.
<laughs> 뭘 피해? 안 피했어.
자, 아까 그거는 누나.
어. 네. 나래씨?
네.
나래씨?
와! 어떻게 알아? 핵이지. 핵이지. 어떻게 알아? 이거 말도 안 돼.
너 진짜 못한다.
말도 안 돼.
안 되겠다. 너무 못해서.
아유, 안 돼.
어?
어떻게 알았어?
부르자마자 가만히 있길래.
<laughs>
Go go!
보고 자판은 연습 게임.
네. 연습 게임.
이 키를. 왜? 아, 맞네, 맞네, 맞네.
응. 왜 이렇게 잘해?
무슨 소리야?
와, 이겼다!
고. 아!
아! 이거요? 아니요, 팩 끼면 돼요. 가자!
누나 먼저.
음.
똑. 아, 이건 진짜 열받아.
왜? 괜찮은데?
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연습 게임이다. 고고! 와.
연습 게임이다.
뽑아. 아니야, 나 아니야.
한 번? 아니야.
<laughs> 아니야.
한 번 가자, 한 번.
나래야. 나래야. 진짜 승부는 정정당당해야 돼.
알았어. 이제 시작하자.
하자. 하자.
<laughs>
빨리 뽑아.
어?
<laughs>
응. 이제 알았어.
나도 알았어, 어떻게 하는지.
어?
제정신이야?
아, 이거는 다시 해줘.
아니, 무슨 다시 해야.
<laughs> 이건 다시. 이건 다시. 오케이.
야, 승부는 정정당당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이제 하자.
어? 아, 무슨 소리야. 빨리 뽑아, 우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무슨 소리야.
근데 아까는 왜 거기다 떨어뜨렸어?
잘못 눌렀어.
무슨 잘못 눌러. 손가락 병신이야?
이게 버그가 있네.
무슨 버그가 있어. 닌텐도의 기술력을 무시하지 마.
아, 이래서 일본이 망했구나.
뭘 말.
아, 이제 슬슬 온다. 어, 잘한다. 오!
끝났네?
인정합니다.
뭘 인정해?
어쩔 수 없다. 인정합니다.
승리합니다. 고고!
다섯 번 먼저 이기.
그래, 알겠어요.
이제 이게 연습 게임.
네, 연습 게임 시작.
이제 시작.
응.
와! 한 판 1대1. 어? 맞네. 아. 어, 눌렀는데. 눌렀는데. 아! 4대1이야, 어떡해. 이거 안 눌러져.
아니, 무슨 거짓말이야, 거짓말하지 마.
아, 이거 봐봐. 잠깐 봐봐. 어, 눌러지네?
왜 그래?
아.